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 2024년 2월 22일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오늘도 바로 한번 시스템 트레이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00만원 이하 소액 시드로도 진행 가능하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1대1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 많은 회원님들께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초기 시드 1,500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일단 3천만원까지 수익을 쌓아 나가시고요. 그 다음에 초과분에 대하여 전액 출금을 하는 형태입니다. 지금 1,500만원에서 3천만원까지는 27일이 소요되었고요. 그 이후로 750만원 가량을 출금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9일차 트레이딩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6시 32분 거래에 첫 진입을 시작하겠습니다. 1회차 진입 금액은 10만원이고 매수로 들어갑니다. 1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입니다. 이어서 2회차 매도 진입 20만원을 들어갔습니다. 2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입니다. 이어서 3회차 매수 진입 50만원을 들어갔습니다. 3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15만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다음 38분 거래에 매도 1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9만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24만원 수익이 되었습니다. 다음 6시 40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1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2회차 매도 진입을 했습니다. 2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8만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누적 수익은 32만원이 되었습니다. 다음 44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바로 실현을 해주면서 9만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41만원 수익입니다. 다음 6시 46분 거래에는 매도 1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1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2회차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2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3회차 매도 진입을 했습니다. 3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4회차 매수 진입 120만원을 들어갔습니다. 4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28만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누적 수익은 69만원이 되었습니다. 다음 6시 54분 거래에는 매도 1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9만원 수익이 발생하여 누적 78만원 수익입니다. 다음 6시 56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9만원 수익이 발생하여 누적 87만원 수익입니다. 다음 6시 58분 거래에는 매도 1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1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2회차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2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3회차 매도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트레이딩 시간이 30분을 경과하였고 이번 마틴 진입까지만 마무리를 하고 트레이딩 종료하겠습니다. 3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4회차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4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5회차 매도 진입 280만원을 들어갔습니다. 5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52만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여기에서 누적 수익은 139만원을 달성했습니다. 실제로 컴퓨터 하나만 가지고 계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초기 시드 3천만원을 박아놓고 매일 단위로 100만원 정도 수익이 발생하고요. 손절하는 날 등을 고려했을 때 초기 시드 대비 한 달에 최소 50% 이상 수익은 가져가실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1:1 오픈 채팅으로 카톡 부탁드립니다. 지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모든 수익 노하우를 100% 무료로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